기억력이 안 좋아졌다고요? 아, 어제 뭐 먹었더라. 이거 어디다 뒀더라. 요즘 자꾸 깜빡깜빡 하신다고요? 그럴 땐 약국 말고 밖으로 나가세요. 걷는 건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뇌를 흔들고 깨우고 되살리는 활동이에요. 오늘은 치매 예방과 기억력 회복에 진짜 효과 있는 십 분 걷기 루틴. 딱 그 핵심만 알려드릴게요. 일. 걷기 vs 뇌, 이게 왜 연결돼요? 걷기. 그냥 다리 운동 아닌가요? No no no, 절대 아니죠. 뇌는 걸을 때 회로를 돌립니다. 전두엽 계획, 해마기억, 편도체 감정이 동시에 활성화. 미국의 신경학회 연구. 매일 걷기만 해도 치매 발병률 최대 사십 퍼센트 감소. 특히 빠르게 걷기는 새로운 신경세포 생성, 혈류 증가, 기억력과 집중력 유지에 탁월. 쉽게 말해, 잘 걷는 사람, 잘 기억하는 사람. 이. 뇌를 깨우는 십 분 걷기 루틴, 이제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냥 걷는다고 다 뇌에 좋은 건 아니고 어떻게 걷느냐가 중요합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하며 걷기. 어깨 돌리고 손가락 펴고 접기. 팔도 흔들어주세요. 전신 깨우기. 삼십오 분 리듬 있게 빠르게 걷기. 약간 숨찰 정도의 속도. 리듬 착착착착 뇌파 자극에 도움. 육십팔 분 뇌자극 멀티 걷기. 걷는 중에 기억 퀴즈 해보세요. 초등학교 때 친구 이름 세 명 생각하기. 어제 아침에 먹은 반찬 네 개 떠올리기. 기억력 자극 산소 공급 시너지 폭발. 마무리 천천히 걷기 호흡 정리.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뇌에 산소 제대로 공급. 팁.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를 걷는 게 뇌에 안정감 줍니다. 삼. 왜 십 분만 해도 효과가 있나요? 이유는 꾸준함에 있습니다. 하루 십 분, 일주일이면 칠십 분, 한 달이면 삼백 분. 이게 쌓이면 뇌에 자극 메모리가 생깁니다. 아, 이 사람은 나를 매일 깨워주네. 뇌는 그걸 인식하고 퇴화를 늦추는 기제로 작동합니다. 특히 노인에게는 십 분 걷기 약 일 시간 인지훈련 효과. 자, 오늘도 어렵지 않죠? 걷기 뇌의 충전. 십 분 습관의 마법. 매일 치매 예방 슈퍼루틴. 버디 여러분, 오늘부터 신발끈 묶는 순간 뇌에 불 켜진다. 이 마인드로 가보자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뇌를 매일 깨우는 디지털 알람. 함께 걸어요. 우리는 걷는 사람, 기억하는 사람, 살아있는 사람입니다..